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9일 ubc 뉴스투데이입니다. 울산 지역 오늘은 대체로 흐리다 오후부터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3도를 기록했고 낮 최고 기온은 15도까지 올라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5mm 안팎의 비나 1cm 내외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이 비나 눈이 그친 뒤 내일은 최저 기온이 영하 4도, 최고 기온도 영하 2도에 머물러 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울산에서 오늘 코로나19 확진자 10명이 추가돼 누적 확진자는 631명으로 늘었습니다.
12월 28일
10대 미만 남아인 622번은 어제 복통으로 병원을 찾았다가 확진 판정을 받은 초등학생 618번의 가족입니다.
확진자 건을 위한 검사에서
또 623번부터 629번까지 7명은 이들 가족과 접촉했으며 울산시는 이들이 교회 선교 모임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630번은 중구에 사는 60대 여성으로 감염 경로를 조사하고 있으며 80대 여성인 631번은 남구 양지요양병원에 입원한 환자입니다. 네, 복통으로 병원을 찾았던 초등학생을 포함한 일가족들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죠. 울산은 요양병원과 학교발 집단 감염은 잠시 주춤하지만 지역 내 감염은 여전하고 가족 간 감염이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울산은 이달에만 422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요양병원과 학교 등 연이어 터진 집단 감염이 원인이었습니다. 다행히 학교와 교회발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으면서 집단 감염 확산세는 한풀 꺾이는 모양새입니다. 특히 지난 24일 대규모 집단 감염이 발생한 양지요양병원 내 확진 환자들이 울산대병원으로 이송되면서 교차 감염 가능성도 사라졌습니다.
클러스터 관련해서는 다 끝났고 이제 늦게 이제 자가격리 들어갔던 사람들 그분들이 14일이 경과가 안 된 상황 그것밖에 없지 나머지 뭐 다른 문제점이 없습니다. 예.
하지만 감염 원인이 명확하지 않은 지역 감염은 여전히 문제입니다. 울산 618번 확진자는 동구에 사는 초등학생으로 병원 입원 전 진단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확진자가 다니던 학교는 등교 수업을 하고 있지 않았지만 부모인 40대 부부가 추가 확진됐습니다. 이 초등학생이 복통으로 병원을 찾지 않았다면 감염 차단은 더 늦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배도 안 아프고 열도 안 나고 했으면 그냥 있었겠죠. 무증상 감염자들이 방역에는 어려운 숙제거든요. 전 국민 전수를 검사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특히 가족 간 감염은 이달 들어 확진자 4명 중 1명이 나타날 정도로 증가 추세여서 연말 연휴 긴장을 늦추긴 일러 보입니다. ubc 뉴스 배대현입니다.
새해부터 울산 지역 주요 대기업들의 생산 현장이 크게 달라질 전망입니다. 시장 변화와 소비자 요구에 맞춰 선제적으로 생산 품목을 바꾸고 미래 사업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포석입니다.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앞두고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울산의 기업들의 움직임을 김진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현대자동차 울산공장은 내년부터 1공장의 2개 라인 가운데 1개 라인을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전환합니다. 그동안 내연기관 생산 라인에서 전기차를 생산하는 과도기를 거쳐 이번에 전용 플랫폼이 새로 장착되는 것으로 이곳에선 아이오닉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테슬라가 유일하게 구축한 전기차 플랫폼을 현대차가 갖게 된 것은 전기차 쪽으로 무게중심이 옮겨가는 시발점이 될 걸로 보입니다.
미래차 시장이 본격 시작됨에 따라 시장 확대의 기대감과 내연기관의 부품 전환에 대한 우려가 함께 공존하고 있습니다. 미래차 부품업체의 생태계 구축에 지역업체의 선도적인 역할이 중요합니다.
세계 최대의 비철금속 제조사인 고려아연은 1,500억 원을 들여 2차 전지에 들어가는 전해동박 공장을 착공합니다. 글로벌 전해동박 시장은 연 40%씩 급성장하고 있는데 아연 생산과 공정이 비슷해 빠른 양산 기술 확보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롯데정밀은 1,150억 원이 들어간 건축용 첨가제 공장 증설을 끝내고 2분기부터 제품을 생산하고 S-오일은 유화업계 최초로 내년부터 4조 2교대제를 도입합니다.
4조 2교대 도입으로 연간 근로시간은 같지만 연속 휴가 일수가 늘어 개인 시간 활용도가 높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올 하반기 무더기 수주에도 불구하고 어느 때보다 힘든 새해를 맞을 전망입니다. 이 물량은 대부분 1, 2년 뒤부터 시작되는 일감인데 특히 해양사업부는 저유가 속에 내년 3월부터는 일감이 완전히 고갈돼 2천여 명의 작업자가 고통스러운 춘궁기를 맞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ubc 뉴스 김진구입니다.
UBC가 선정한 올해 10대 뉴스, 오늘은 울산 시정편입니다. 신성장 기반과 교통 분야에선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뒀는데요. 반구대 암각화 보존과 KTX 복합환승센터 등 일부 숙원 사업은 내년으로 넘겨졌습니다. 조윤호 기자입니다.
자타가 공인하는 올해 시정의 최대 성과는 전국 8번째 경제자유구역 지정입니다.
울산 수소산업 거점지구, 일렉트로건 오토밸리, R&D 비즈니스밸리, 그리고 황해 시흥 배곧지구 등 총 3개 지역 8개 단위 지구를 경제자유구역으로 공식 지정하였습니다.
2030년까지 1조 1,700억 원이 수소산업 등에 투입되면서 13조 원 이상의 생산 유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이란 곳간을 채울 살림살이도 장만했습니다. 전국 유일의 규제자유특구 3관왕에 오른 데다 강소연구개발특구와 원자력 에너지 산업 융복합단지에도 지정되면서 미래산업의 기반을 닦았습니다. 교통 분야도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뒀다는 평가입니다. 최대 숙원 사업 가운데 하나였던 송정역 광역전철 연장이 가시화하고 있고 도시철도 트램도 정부 승인을 통과했습니다. 또 2027년 개통을 목표로 외곽순환고속도로가 설계 용역에 착수했고 또 다른 동서축 울산 밀양고속도로도 개통했습니다.
우리 동남권 새로운 메가시티의 또 하나의 축으로서 수도권의 과밀 집중 현상을 견제하고 국가균형을 이뤄내는 중요한 축으로서의 역할도.
하지만 민선 7기 후반기 역점 사업으로 꼽았던 반구대 암각화 보존을 위한 청도 운문댐물 공급은 공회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하루가 급해요. 더 이상 침식 마모되지 않도록 이미 관련 지자체들이 합의한 대로 빨리 이행하는 것이 시급합니다.
10년 넘게 중단된 강동 리조트 공사가 재개된 강동권과 달리 KTX 복합환승센터와 신세계백화점 등 나머지 굵직한 위락시설은 진척을 보지 못한 한 해였습니다. ubc 뉴스 조인호입니다.
울산시가 국민권익위원회 청렴도 평가에서 2년 연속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울산 내 기초자치단체와 공공기관의 성적표는 어떤지 김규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2018년부터 공금 횡령과 금품 수수 등 공직자 비리에 대해 무관용 원칙을 적용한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 대표 등이 참여하는 청렴사회 민간협의회도 구성했고 올해부턴 상급 이상 고위공직자 청렴서약과 매주 수요일 모든 직원 대상 청렴대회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렴도를 높이기 위해 24개 시책을 추진한 결과 울산시는 국민권익위원회 청렴도 평가에서 2등급으로 광역단체 가운데 2년 연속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인근 부산과 경남 등과 비교해도 월등히 높습니다.
시민과 전 공직자가 공정하고 투명한 울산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 결과입니다. 앞으로 반부패와 청렴 문화를 선도하는 울산이 될 수 있도록.
기초자치단체 중에선 북구와 울주군이 2등급으로 가장 높았고 구청장이 낙마한 남구가 4등급으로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방의회는 동구의회가 2등급, 울산시의회와 남구의회가 3등급을 받았습니다. 울산 지역 공공기관에선 울산시설공단과 울산항만공사가 2등급을 받았고 개발로 인한 보상 민원이 많은 울산도시공사는 2년 연속 4등급을 기록했습니다.
율동 공공주택지구라고 개발 사업을 하면서 보상 고객들이 많이 추가가 됐거든요. 저희들한테 좀 호의적이지 좀 않으신 분들이 좀 대다수라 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저조하게 나왔습니다.
울산 혁신도시 공공기관 중에선 근로복지공단과 동서발전, 산업인력공단, 석유공사가 3등급을, 산업안전보건공단과 에너지공단이 4등급으로 최하위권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지난 2017년 청렴도 4등급에 불과했던 울산시교육청은 지난해와 올해 2년 연속 2등급을 받았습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
울산의 집값이 올 들어 8년 만에 가장 많이 오른 걸로 나타났습니다. KB부동산이 발표한 월간 주택시장 동향에 따르면 올해 누계 기준으로 울산의 집값은 7.5%가 올라 7.56%가 올랐던 지난 2012년 이후 가장 많이 상승한 걸로 분석됐습니다. 집값이 이처럼 크게 오르면서 11월 말까지 울산 지역의 주택 매매 거래량은 25,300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4.5%가 증가해 부동산 시장의 열기를 반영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2차 교육재난지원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시교육청은 정상 등교를 하지 못해 학교에서 가정으로 옮겨진 음식비와 전기료 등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학생 1인당 10만 원의 지원금 지급 계획을 세웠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은 지역 내 유치원 원아와 초중고교 학생 14만 8천여 명이며 학생 스쿨뱅킹 계좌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시교육청은 또 취약계층 학생 지원을 위해 2억 7천만 원을 확보해 1인당 5만 원 상당의 식료품 꾸러미도 내년 초까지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이 최근 중국 경쟁당국으로부터 대우조선해양과의 기업 결합과 관련해 무조건 승인을 통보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국가시장 감독관리총국은 통지서를 통해 중국 국내법에 따라 검토 결과 우리는 두 기업 간 기업 결합으로 인한 시장 경쟁 제한이 없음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조선해양과 대우조선 사이의 합병은 카자흐스탄과 싱가포르에 이어 세 번째로 국가 승인을 받게 됐으며 EU와 일본 등 경쟁 당국의 승인을 남겨두게 됐습니다.
창업 활성화 및 여성 예비 창업자를 지원하고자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창업보육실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위더스에서 청년 내일채움공제 실시 기업 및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울산 여성회 부설 북구 가정폭력 상담소에서 가정폭력과 관련된 무료 상담을 실시합니다. 만 15세 이상 구직자를 대상으로 국비지원 사무행정 실무과정 교육생을 모집합니다.